우리 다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에덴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최초의 사람 아담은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다스리게 하셨지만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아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지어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리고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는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최초의 공동체에 하나님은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의 가정이고 우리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이 교회의, 이 공동체의 멤버인 것입니다. 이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복주신 그 은택을 감사하고 그 은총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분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가정과 교회의 주가 되시고 머리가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는 그분의 몸이며 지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때가 되어서 결혼을 해요. 우리 결혼하는 우리 남자 형제들을 성혼, 성혼을 한다. 이제 때가 되어서 가정을 이루, 이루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여성 자매들에게는 화혼을 한다. 아름다운 혼인. 어떤 때는 가장 인생의 아름다운 때를 그렇게 결혼을 하는 것은 가정을 이루는 제도예요. 근데 그 결혼은 무엇이냐 하면, 왜 결혼을 하냐 하면 하나님을 아름답고 온전하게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결혼 제도를 허락하신 거예요.
우리 가정과 교회는 하나님의 몸이고 우리는 그의 지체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멤버다 그러면은 멤버에게는 멤버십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멤버십에 속한 자들을 우리는 회원, 고객, 회원님, 고객님 이렇게 부르고, 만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지체로 속한 멤버를 우리는 성도다 이렇게 부릅니다. 성도는 뭐예요, 여러분? 거룩한 무리예요. 성도는 뭐예요? 세상과 구별된 무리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멤버십은 특권이자 특전입니다. 세상에 여러분 리조트라든지 컨트리 클럽이라든지 멤버십이 있으면 마음껏 그 특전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성도로 주님께 받은 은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것은 특권이자 영예이자 기쁨인 것입니다. 세상의 멤버십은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내가 이, 이 멤버십 회원권으로 무엇을 누릴 수 있을까? 여기에 초점이 있지만 교회와 가정의 멤버, 멤버십은 서로 돕는 역할, 서로 베풀고 섬기는 역할, 무엇을 베풀 수 있을까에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멤버십, 즉 성도가 된다는 것은 무엇이고 교회의 멤버십, 성도에게 꼭 필요한 역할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함께 잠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역할을 수행하는 성도입니다. 멤버십은, 세상의 멤버십은 받기만 하는 거예요. 혜택을 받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교회와 가정의 멤버십은 주는 것입니다. 세상의 멤버십은 섬김을 받는 거예요. 그러나 가정과 교회의 멤버십, 성도, 가족은 서로 섬기는 자리예요.
세상의 멤버십은 권리예요. 그러나 가정과 교회, 성도, 가족의 멤버십은 책임입니다. 그래서 책임을 서로 다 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여러분은 계속 받기만 하고 누리기만 하려고 하는 이런 회원권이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생각이 있으면 안 돼요. 끊임없이 달라, 끊임없이 대접받으려고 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섬겨야 되는 거예요. 그 역할에 대해서 책임을 져줘야 되는 것이에요. 세상의 멤버십은 자격을, 회비를 내거나 다른 어떤 역할을 통해서 자격을 취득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성도의 멤버십, 가정의 가족의 멤버십은 오직 희생으로만 그 자격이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멤버십은 대가를 치르고 회비를 내면 되지만 가정과 교회의 멤버십은 대가 없는 희생과 헌신만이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성도들은 지체입니다. 그래서 각 부분의 일, 자신의 일을 해야 합니다. 세상의 멤버십은 회비를 내면 계속 멤버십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가정의 멤버십, 교회의 멤버십은 계속 섬기고 조건 없이 베풀어야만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가정에서 계속 요구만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역할에 충실한 역할이 있는 그런 성도들입니다. 어떤 역할이요? 섬기는 역할. 그것이 우리 교회 멤버십, 성도들의 역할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연합에 기여하는 성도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구성원이 가정의 연합을 깨면 안 됩니다. 교회의 구성원도 그래요. 연합을 어떻게 해요? 위해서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연합을 위해서는 여러분 오래 참아야 됩니다. 오래 참아야 됩니다. 끝까지 참아야 됩니다. 사랑을 해야 합니다. 용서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연합을 깨는 것 어떤 것들이 있어요? 가정이나 교회에 또는 공동체 연합을 깨는 가장 큰 것은 뭐냐면은 아이들 토크, 험담입니다. 험담, 뒷담화, 험담하는 거예요. 수근수근 거리는 거예요. 그것은 연합을 깨는 가장 큰 적입니다. 수근거리는 것들의 대부분은 어떤 것들이에요? 비방하는 거예요. 그 비방의 대부분은 어떤 것들이에요? 거짓이에요. 연합을 해치는 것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미움이 있어요. 미움. 막연한 미움. 자기가 가진 편견이나 선입견에 대한 반대되는 것에 대한 미움. 나보다 나은 것에 대한 시기, 질투, 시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가정의 가정 식구들이, 형제들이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건강한 가정이 되겠어요? 다툼이 있어요. 의견이 충돌되고 나눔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다툼은 더 나은 것에 쓰임받기 위한 일시적인 것이어야 되고 해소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계속 오래 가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죄가 되고 분열이 되고 분리가 되는 것입니다. 용서해야 돼요. 화해의 손을 내밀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라고요? 성도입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요? 연합에 기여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가정의 공동체인 우리들은 가정 공동체의 연합에 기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의 공동체인 성도들은 교회의 연합을 위해서 기여해야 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공동체에 속한 우리들은 내 욕구와 취향에 맞추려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가정에 부부가 있고 어머니 아버지가 계시고 자녀들이 있어요. 그런데 각 사람이 자기 취향대로 가정을 꾸리면은 가정이 어떻게 되겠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것으로만 하면은 상대방은 어떻게 되겠어요? 다툼이 일어나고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음식도 음식을 먹는데 나는 일식을 좋아한다. 나는 양식을 좋아한다. 나는 한식을 좋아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무것도 못 먹는 거예요. 성도는 내 욕구 그리고 취향에 맞추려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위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 그리스도를 섬기는 성도, 교회의 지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약 성경에는 종, 종, 종을 오십칠 회로 표현을 하고 있고 섬김을 오십팔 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섬겨라, 섬겨라, 섬겨라. 네 번째로 우리는 가정과 교회에서 리더십을 위해서, 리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앞선 자는 가장 많은 분량의 책임을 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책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원을 보내고 격려하고 응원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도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칠 절에는 목회자에게 굳건한 자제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불신자, 외인, 불신자와 마귀의 올무를 주의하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도 무서운데 그 마귀가 뭘 해놓, 해놓았다고요? 올무를 쳐놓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의 리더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그 리더가 무너지면 가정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는 우리 가족을 좋은 성도가 되도록 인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족에 대해서 왜 사랑하느냐라는 말이 없잖아요. 무조건 가족은 사랑을 해요. 근데 무조건 사랑하는 그 가족도 어떤 사람이에요? 약한 부분이 있는 지체예요. 완벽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완벽하지 않은 우리 가족을 어떻게 해요? 더 사랑하고, 완벽하지 않은 교회의 지체를 어떻게 해요? 더 사랑하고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족을 더 사랑하고 교회를 더 사랑하고 공동체를 더 사랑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의견 차이가 있어도 일관성 있게 사랑하도록 인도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성도들은 선물로 받은 멤버십을 다른 이들을 섬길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생명과 구원과 성도라는 멤버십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어떤 특전이나 기대를 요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가족이 있어요. 여러분도 가족이 되었어요. 그것은 여러분이 어떤 노력을 해서 얻은 것이 아니에요. 대가 없이 선물로 받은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선물로 받은 가족의 구성원 된 여러분은 그 지위를 가지고 가족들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몸은 통일된 전체입니다. 우리 몸은 통일되어 있습니다. 몸은. 교회도 그렇습니다. 몸의 각 지체가 임무와 목적이 있듯이 교회도, 교회의 지체인 성도도 그렇습니다. 우리 손발, 눈, 코, 귀, 입이 서로 통일되고 연합되어 있듯이 우리는 연합을 위해 노력하고 서로의 종이 되어 섬겨야 하고 교회 리더십을 위해 기도하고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에 처음에 이렇게 출석하는 우리 거룩한 무리들을 성도라고 그래요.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어떤 사람이에요? 성도예요. I am a church member. 우리는 예? 거룩한 멤버예요. 이제 교회에서 각각의 직할, 역분이, 역할이 있는 거예요. 목사인 저는 가르치는 일로, 장로는 교회를 치리하는 일로, 권사와 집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고 권징을 하고 예? 재정을 수납 지출하고 예? 약한 성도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 이천이십이 년 네 분의 집사님을 임직하는데요. 교회 멤버십으로 잘 섬기는 직분, 그런 직분 가운데 집사의 직분이 있습니다. 집사는 헬라어 디아코노스라는 말에서 유래가 되었는데 이것은 일꾼, 일꾼이다, 보조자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캐톨릭이나 성공회나 루터파 교회 여러 곳에서는 부제, 보제 등으로 불리고, 그러나 그 의미는 다 보조자다라는 의미입니다. 목사의 보조자, 목사를 돕는 사람, 그리고 교회의 일꾼을 얘기를 합니다. 집사는 일 년 임기의 서리 집사와 교회에서 함께 계속하는 항존직 안수집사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성도 가운데서 교회의 직분, 일꾼을 맡은 이 집사에 대해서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집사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그 인격과 생활로 인하여 칭찬을 듣는 자라야 한다. 집사는 교회의 공적 예배와 제직회에 모범적으로 출석하며 화평으로 교제하는 자라야 한다. 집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교역자와 함께 그 은혜에 참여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집사는 근엄하고 한 입으로 두 말을 하지 않고 과음하지 않고 부정한 일을 탐하지 않는 사람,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사람이어야 한다. 집사는 한 아내의 남편으로 자녀와 자기 가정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어야 한다. 집사는 목사의 목회 방침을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도와 목회 협력자가 되어야 한다. 집사는 그 생활과 봉사활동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어야 한다. 집사는 연약한 자를 도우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봉사활동을 기쁨으로 감당해야 한다. 집사는 헌금을 수납하고 교회 재정에 좋은 관리자가 되어야 한다.
집사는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겸손히 그 직무를 감당해야 한다. 성경에는 이와 같이 성도 가운데서 특별히 교회의 일꾼으로 목회자의 돕는 역할자로 집사를 세우게끔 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네 분의 집사님을 우리가 임명을 하는 예식을 하려고 그래요. 지금부터 우리 정민호, 방수원, 박준용, 김하은 씨를 본교의 서리 집사로 임명하는 예식을 하나님 앞에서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만세전에 예정하신 뜻을 따라 주의 자녀 중에서 특히 충성되이 여기시사 직분을 맡기시고자 세우셨사오니 이 예식을 통하여 받은 임직을 충성되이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 예식을 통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세우시는 일꾼들에게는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종들을 세우는 이 교회에게는 큰 힘과 부흥이 있게 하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네 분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예, 어, 질문을 하면 여러분은 어, 서약을 하겠는데요. 큰 소리로 예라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라고 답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른손을 드시고요. 오른손을 드시고 예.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으로 믿습니까? 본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도 개요 및 대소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의 교훈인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믿고 따르겠습니까? 본 장로의 정치와 권징 조례와 예배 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합니까? 이 지교의 서리집사 직분을 받고 향후 일 년간 하나님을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과 믿음으로 살면서 본직에 관한 범사를 행하기로 맹세합니까?
본 교회의 화평과 성결함과 부흥을 위하여 진력하기로 맹세합니까? 예, 이제 손 내리시고 어, 네 분은 예라고 답했습니다. 어, 정민호, 방수원, 박준용, 김하은 네 분을 본교회 서리집사로 임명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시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교회를 축복하사 오늘 이렇게 임직자를 세워서 하나님의 교회를 받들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바라옵기는 세우시는 일꾼들로 하여금 초대 교회의 일곱 지사와 같이 사랑과 능력으로 봉사하며 구제하며 복음의 사역에 충성하여 세우신 교회를 크게 부흥하는 데 공헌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의 서시는 종들을 세우는 교회 위에 복을 내리사 이들 세우신 일꾼들로 말미암아 온 교우가 크게 힘을 얻게 하시고 이들의 충성된 봉사로 말미암아 주의 나라에 이를 때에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옵소서. 이들의 가정 위에 복을 주시오며 경영하는 사업과 직장에 형통한 복을 주사 주의 일에 충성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